안녕하세요. 주식재난방송 디재스탁입니다. 오늘은 NH투자증권에서 공모주 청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NH투자증권은 크게 이제 QV증권하고 나무증권이 있는데, 나무증권은 비대면 계좌 개설을 했을 때 사용하는 거고요. QV는 직접 지점 가서 대면 계좌 개설을 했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비대면으로 개설했기 때문에 나무증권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근데 어차피 나무증권이나 QV증권이나 메뉴나 구성은 똑같아요. 일단은 공모주 청약을 하려면은 공모주 청약 메뉴 번호는 8601이에요. 여기다가 8601을 써 놓으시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공모주 청약 메뉴가 나타나요. 그래서 진행 중인 청약 누르시면은 여기 때마침 에이프릴 바이오라는 회사가 공모주 청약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보시면은 2022년 7월 20일인데 어제 오늘 해서 오늘 청약이 종료가 돼요. 청약은 보통 아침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만 청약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경쟁률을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 경쟁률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제 경쟁률 버튼이 따로 이제 창이 뜨고요. 보통은 청약 마지막 날 한 3시 반 정도에 보시면은 경쟁률을 이제 대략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왜냐면 첫날이나 이런 날은 많이 청약을 안 해요. 그래서 청약 신청 세 번째 탭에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나타나고요. 종목 선택에서 에이프릴 바이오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나타나요. 그래서 증거금은 이렇게 단위 10주 단위로 얼마인지 나타나고요. 여기는 이제 증거금률이 50%예요. 그러니까 한 주당 16,000원인데 10주 하면 16만원, 거기에 50%니까 8만원이죠. 이렇게 되고, 이제 여기 보시면은 청약은 당연히 공모주고요. 계좌번호하고 뭐 이건 기본으로 뜨고요. 청약 가능 금액은 저는 치킨 한 마리 값도 안 됩니다. 지금 7,000원 있어요. 여기 청약 증거금 이렇게 선택하시면 돼요. 선택하시면 되고, 입고 계좌도 따로 정하시려면요, 선택하신 다음에 따로 입고 계좌를 지정하시면 되고요. 환불도 만약에 이제 NH증권이 아닌 다른 계좌로 환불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은 여기 체크 표시하신 다음에 다른 은행하고 계좌번호 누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 이제 선택하셨으면은 여기다가 청약 신청 버튼을 누르시면 청약이 신청돼요. 그래서 나중에 청약 거래 내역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은 이제 여기 보시면은 100주까지는 10주 단위, 100주서부터는 50주 단위, 그리고 1000주서부터는 200주 단위. 그리고 나중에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이제 1억이 넘어가죠. 여기서부터는 최대 32,000주까지 가능하네요. 근데 이거를 청약하시기 전에 이제 이 회사가 무슨 회사인가, 그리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는 회사인가를 꼭 살펴보시고 청약을 신청하셔야 되고요. 여기 보시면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 상장일이 7월 28일이다. 앞으로 8일 뒤죠. 환불은 이틀 뒤. 주말이 안 껴있기 때문에 오늘 20일날 신청하시면 22일날 이틀 뒤에 환불이 되고요. 어떤 사업을 하는지 여기 나타나 있죠. 바이오 관련주인 것 같아요. 이름부터 에이프릴 바이오니까요. 그리고 매출액은 약 234억. 근데 당기순이익이 마이너스 527억이죠. 네, 보통 바이오주들이 초창기에는 다 적자가 엄청나기 때문에 나중에 한 방만 터지면은 크게 터지는 게 바이오주, 지난 적자들 다 한 번에 만회하는 게 바이오주기 때문에 이거는 초창기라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나무증권 및 QV, NH투자증권에서 공모주 청약하는 방법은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주주배정 정보는 아직 없네요. 그러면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NH투자증권에서 공모주 청약하는 방법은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빠이빠이.